지난해 도시철도 1호선 실증과 KTX-이음, ITX-마음의 태화강역 정차를 이끌어낸 울산시가 올해 도시철도 2호선 유치와 KTX-산천, 울산권 광역철도 건설에 본격적으로 나섭니다. 바야흐로 울산의 철도 전성시대가 열릴 것으로 보입니다. 김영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올해 실증을 마친 울산 도시철도 1호선인 수소전기 트램. 신복교차로에서 태화강역까지 11km 구간을 2029년부터 달리게 됩니다. 울산시는 올해 도시철도 2호선도 기재부의 예비타당성 조사 대상에 선정될 수 있도록 행정력을 모을 계획입니다. 2호선은 북울산역에서 야음사거리까지 13.69km 구간이며 2031년 개통이 목표입니다. 지난해 KTX-이음의 태화강역 정차에 성공한 울산시는 올해 증편을 추진합니다. 또 동해선과 경부고속선을 이용해 서울역을 오가는 KTX-산천 유치에도 나섭니다.
경부고속선의 KTX 산천이 태화강역에 정차를 하게 되면은 우리 시는 두 개의 고속철도역이 철도 시대를 열고 도시 전체가 균형적으로 발전할 것입니다.
KTX 울산역을 중심으론 부울경을 1시간대 생활권으로 엮는 울산, 양산, 부산 광역철도 건설이 추진됩니다. 양산 웅상과 부산 노포를 잇는 길이 48.8km의 노선으로 올 상반기 예비타당성 조사가 완료될 예정입니다. 또 울산역에서 양산, 김해를 잇는 길이 54.6km의 동남권 순환광역철도 역시 올해 예타조사가 완료됩니다. 도심 안팎으로 빠르고 촘촘한 철도망 연결이 추진되면서 울산의 철도 전성시대가 열릴 걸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ubc 뉴스 김영환입니다.